너의 이름은 파트 투 시작합니다.
네, 파트 투입니다.
네.
그 이제 바뀌는 과정에서 사실 이 영화가 한 시간쯤 지나면 굉장히 무거워지죠. 음. 그러면서 완전히 다른 이야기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 앞에 한 시간은 사실 우리가 좀 예상할 수 있잖아요. 도시의 소년과 시골의 소녀가 몸이 바뀐다. 이럴 때 일어나는 이야기들이 이제 집중적으로 한 시간 동안 보여주게 되는데, 저는 이제 공간에 관한 묘사할 때 그런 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네.
카페가 하나도 없어서 너무 카페가 그리웠던 그런 시골 소녀가 도쿄로 왔는데 바뀐 몸의 소유자인 그 소년이 이탈리아 레스토랑에서 알바를 하고 또는 친구들하고 카페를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이 카페를 딱 가져갈 때 카페 이거 있잖아요. <laughs> 너무 웃기지 않나요?
예? 카페?
너는 그 장면 너무 웃기더라고요. 나만 웃겼구나.
아니, 아니 그 장면보다 방금 카페 이렇게 따라했던 그 이동진 씨의 모습이 네.
아, 네. 아니 그 일본어의 특유의 어떤 그런 그 액센트 같은 게 있잖아요.
네.
이렇게 끝에 자 이렇게 올릴 때
네. 네. 예?
난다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
<laughs> 그쵸?
타키큰, 타키큰.
손이 꼭 이렇게 돼야 돼요. <laughs>
이렇게 해야 그 목소리가 나오더라고요. 타키큰, 타키큰. 네.
그쵸, 그쵸. 네네. 그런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몸이 바뀐 상태에서 음, 나는 가끔 그 사람 몸이 되는 거지 그게 내 몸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알바로 번 돈을 막 쓰는 거예요. 어차피 내 돈이 아니니까.
人の金を無駄遣いすんな。
食べてるのは君の体。私だってバイトしてるし。
그러면 이제 몸이 돌아온 타키는 다시 그걸 더 많은 알바를 해서 그 빈 잔고를 메운다든지 이런 것들이 초반에 굉장히 귀엽고, 서로 서로가 몸이 바뀌었을 때 하지 말 것을 수칙을 적어 놓잖아요. 목욕 금지가 있어요.
어, 어, 맞아요.
<laughs> 그리고, 예, 그리고 자기, 자기의 몸을 스스로 만지지 말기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목욕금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코믹하고, 뭐 사투리 금지 이런 거 있죠. 동경에서 살고 있는데 시골에 사는 처녀가 와가지고 몸이 바뀌었다고 막 사투리 쓰면서 하면 이상하잖아요. 뭐 그런 부분들이 초반에 굉장히 스피디하고 빠르면서도 귀엽습니다.
네.
그랬는데 한 시간쯤 지나면 갑자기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죠.
네. 이제 막 몸이 안 바뀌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영화도 굉장히 무거워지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뭉클하면서도 감동적이고, 특히 일본의 경우에는 어떤 집단적인 어떤 상흔 같은 것을 이 영화가 어루만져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 보고 뭐 눈물 흘리신 분이 꽤 많대요. 네.
음, 그 영화에서도 초반부터 왜 우는지도 모르고 본인이 그 꿈에서, 사실은 꿈이 아니잖아요. 꿈에서 깨어났다고 생각하면 눈물이 주르륵 흐른다든지 이런 장면들이 영화에서 초반에 묘사가 되는데, 그게 사실은 뒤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들로 이제 나오고, 영화에서 사실상 첫 꿈을 보면 갑자기 미츠하가 어떤 남학생한테 머리띠를 풀어주면서 내 이름은 미츠하 이러면서 음. 주게 되는 것이 초반에 나오잖아요.
근데 이건 영화에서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잘 안 쓰는데 플래시 포워드예요. 그러니까 보통 앞부분에서 플래시백하면 과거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 장면에서는 사실은 영화 뒷부분에서 결정적인 순간에 있던 일을 앞부분에서 꿈의 형태로 미리 제시를 하죠.
네. 아.
그래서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음.
근데 그것이 과연 그 장면이 뭘까라고 관객들이 하고 있다가 나중에 도쿄에서 그 실마리가 풀어지게 되죠.
그렇죠.
그렇게 영화가 또 초반부터 그 영화의 의미 같은 것을 확고하게 잡고 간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레드윔프스라고 일본의 락밴드가 여기 오에스티를 담당했잖아요.
락밴드? 네. 네네.
그래서 레드윔프스 보컬의 목소리가 계속 나오거든요.
음.
저는 나쁘지 않더라고요. 왜냐면은 저는 그런 목소리를 좋아해요.
네, 네.
보컬.
음.
소년도 아니고 소녀도 아니고 중성적인 그런 목소리, 깔끔한 그런 신비스럽기도 하고 그런 목소리를 좋아해서 처음에 딱 영화 시작했는데 나나나나나나나 이러면서 딱 목소리 나오는데 어머?
네. 음. 그쵸. 네. 네. 네.
봐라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그래요. 예를 들어서 뭐 바이브레이션 같은 걸 이용 안 하고 약간 소년의 목소리인데 뭔가 이렇게 외로운 소년의 목소리?
안 해요.
뭐 일본 밴드 중에 굉장히 유명한 뭐 세카이노 오와리 같은 밴드가 있는데 그런 세카이노 오와리의 목소리 같은 그런 목소리가 바로 이 영화에서도 이제 레드윔프스라는 밴드가 부른 그런 목소리인데 듣고 있으면 워낙 이게 잘 들려요.
네네네. 아,
스타일, 보컬 스타일도 그렇고 음악 스타일도 그렇고 멜로디도 명확하고 거기다가 이 영화를 위해서 스토리 그 가사가 너무 잘 맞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상 그 노래가 나온 뮤직비디오처럼 나오는 장면들조차도 영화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을 굉장히 서정적인 어떤 가사에 담아서 전달하는 역할을 하죠.
私たち越えれるかな、この先の未来数えきれぬ困難を。
그런 면에서도 음악이 저는 좀 약간 과한 느낌도 있는데 대중적으로는 굉장히 강력하게 사용이 된 것 같아요.
음. 대중적으로 강력하게 사용돼서 정말 이 인기가 많았대요. 이 음반도 많이 팔리고요.
음, 글쎄요.
레드윔프스도 엄청 유명해졌대요.
오에스티 같은 게 굉장히 많이 팔렸다고 하죠.
오에스티 유명해지고 오에스티가 또 음원 차트에 나왔더라고요.
음.
음원에 미리 이렇게 공개가 돼서 저 여기 오기 전에 몇 번 들으면서 왔어요.
어, 네, 네. 글쎄, 요즘 우리나라에서 뭐 라라랜드 오에스티 많이 팔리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많이 큰 각광을 받은 것 같아요.
네네네. 궁금하네요. 이것도 그렇게 우리 가요 차트에 라라랜드 City of Stars는 벌써 떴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막 십 위 안에 있고 그래요. 근데 이 노래도 과연 우리 가요 백 위 안에 들어올까?
어, 네.
그것도 궁금해지네요.
음. 근데 영화를 보면서 이제 제가 든 생각은 어, 십 대 시절에는 현실과 꿈과 환상을 잘 구분 못할 때가 있잖아요. 어렸을 때.
음.
그렇죠? 꿈에서 뭔가 꿈을 꿨으면 이게 실제로 일어난 일인가 뭐 이런 생각도 하잖아요.
저는요, 사실 지금도 이래요.
아, 지금 꿈 같으세요?
잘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지금이 막 꿈 같기도 하고 그래요.
네. 네.
평소에 이제 연모하던 이동진 평론가님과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이 막 꿈 같고
네.
근데 그동안 나한테 이렇게 막, 막 다뤘어. <laughs> 네. 아직, 네.
저는 막 아직도 그래요. 예.
네. 저는 사실 꿈을, 액자 꿈을 많이 꿔요.
액자 꿈이요?
꿈속에서 깼는데 또 꿈인 거 이런 거.
또 꿈이고.
그런 거 많이 꾸고요. 그런 식의 사람마다 꿈에 관한 뭐 이런 게 있는데 이 영화에서 이제 어린 시절에 꾸게 된 꿈이 있잖아요. 꿈을 꾸었을 때 그게 그냥 꿈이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극중에 또 할머니가 나중에 그런 말을 합니다. 미츠하, 나도 너 같은 십 대 시절에 그렇게 꿈에서 다른 사람들 만나고 이런 꿈 많이 꿨어 라고 하는데 할머니조차 그걸 꿈이라고 생각하지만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신카이 마코토는 그런 상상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꿈속에, 꿈속에서나 상상 속에서 누구를 만나는 걸 했을 때 그것이 과연 꿈이었을까? 꿈이 아니었으면 어땠을까? 그런 걸 통해서 이제 혜성이 와서 남녀가 바뀌는 이야기를 상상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들더라고요.
취향 저격 무비쏙 시작합니다. 네, 오늘도 많이 질문들 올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예 콕 찍어서 지선 씨 이름이 제일 위에 올라가 있는 걸 제가 먼저 질문을 드릴게요.
네, 우리 정화님이네요. 네.
우리 지선 언니랑 동진님이랑 두 분이서 몸이 바뀌게 된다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 <laughs>
뭘 해야 되지? <laughs> 잠깐.
이 몸으로는 할 게 없구나.
잠깐만요.
<laughs> 할 게 없어.
아니, 방송에 나가서 실언을 좀 해볼까요? 뭐랄까요?
실언, 네, 아재 개그, 네, 네.
<laughs> 네, 뭘 해볼까요? 아, 저는 갑자기 궁금하네요.
저는, 저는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뭐요?
지선 씨 몸을 가졌다. 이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아, 하이톤을?
돌고래 이 하이톤. 네. 너무 궁금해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건지.
그거는 제가
네. 그 몸만 가능한 거 아니에요?
가르쳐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제 몸이 꼭 아니어도 돼요.
네.
이, 이 발음해야 되고 <clears throat> 목을 이렇게 누르셔야 돼요.
네.
뭐든 바로 되진 않아요.
에.
시동을 항상 걸어야 돼요. 항상.
<laughs>
시동. 네, 항상.
진짜 엄청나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네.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다 한 번씩 따라해 보세요. 이렇게 시동.
근데 왜 시동걸때 눈은 왜 감아야 돼요?
뜨면 안 돼요.
어.
<laughs> 이상하잖아요.
<laughs> 이상하네.
아, 이상하잖아요. 네.
이상하네. 알겠습니다. 뭐 다음 생에서는 한번 좀 제가 연습을 해보는 걸로.
네, 아니 그렇게 제가 짓궂게 막 시키고 그러진 않아요.
네. 아, 지금 겁이 나가지고 빨리 넘기려고.
안 그래요, 저는.
네네.
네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임재범 님이요. 박지선님과 이동진님이 뽑은 최고의 애니메이션 영화는? 하셨어요. 토토로 할게요, 토토로.
이웃집 토토로.
네, 이웃집 토토로 할게요. 네.
진짜 뭐.
제가 많이 봤어요, 많이.
음, 음.
많이 봐도 항상 재밌더라고요. 토토로 음악 듣고 울었어요, 울었어요.
울었어요?
히사이시조 아저씨?
네네. 네.
그 아저씨가 한번 크게 뭐 했잖아요, 공연.
음, 음.
마지막에 미야자키 하야오 아저씨가 막 서프라이즈로 막 꽃다발 들고 나오고 이런 공연을 되게 크게 했었거든요.
어, 잘 몰라요. 네네. 음, 음,
다 그냥 감동적으로 보다가 토토로 음악 나올 때 제가 울고 있더라고요. 네.
음.
막 이 뭔가 건드리는 뭐가 있더라고요.
있어요.
네.
네, 그 영화 뭉클한 부분이 있죠.
음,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두 편을 꼽고 싶은데, 뭐죠?
그 중에 한 편 맞출 수 있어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네.
딩동댕입니다. 역시 이제 몸이 역시 한번 바뀌니까 제대로 알아. 네네.
<laughs> 두 번째, 혹시 그거 혹시 업인가요?
다음 영화는 뭘까? <laughs> 네. 것 같아요. 아니, 이분이 지금 <laughs> 정말인데.
어, 맞아요?
와, 소름 끼친다.
업이랑 센과 치히로.
예, 두 편이에요.
와, 와,
미국 애니메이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건 업이고요.
네.
재패니메이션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센과 치히로 행방불명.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하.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권순범님께서 적어주셨는데요. 신카이 마코토 감독이 이 작품을 만들면서 구름에 엄청난 정성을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호소다 마모루 감독도 그렇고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구름이 가지는 의미가 정말 큰 것 같은데요. 이 작품에서 구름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일본 저패니메이션에서 하늘을 너무 잘 그려요. 미야자키 하야오 작품 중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붉은 돼지. 거기서 붉은 돼지에서 글라이더가 창공을 날 때에 뭐 채색된 구름, 뭐 하늘 이런 거 보일 때 굉장했고요.
어.
그 다음에 호소다 마모루에서 영화들에서 구름이 항상 중요한데 시간을 달리는 소녀나 늑대아이 같은 거 보시면 어, 구름의 어떤 변화, 시간을 달리는 소녀에서 야구공을 캐치볼하면서 하늘로 높이 던지면 까마득히 쫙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그 위에 구름이나 하늘의 모습 이런 것들 너무 인상적이죠.
그럼 어, 근데 어떤 그 구름들이 의미가 있나요?
<laughs> 많은 경우에 이제 구름은 가장 중요한 것은 유동성, 그 변화 가능성 이런 것들이지 않습니까? 이 영화에서도 보시게 되면 후반부의 결정적인 장면에서 도쿄를 배경으로 해서 구름이 아주 빨리 흘러가는 것을 어떤 인물의 마음이나 상황의 설정의 변화나 이런 것들을 구름의 변화하는 모습을 속에서 그려내는 게 아닐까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럼 저희 이제 파트 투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파트 쓰리로 돌아올게요.